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
시편 25편. 여호와여, 내 영혼이 주를 바라봅니다.
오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굳게 믿습니다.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시고 원수들이 내게 으스대지 못하게 해 주소서.
주님께 희망을 두고 사는 사람은 누구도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까닭없이 함부로 배신하는 자들은 부끄러움을 당할 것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길을 보여주시고 내가 가야 할 길을 가르쳐 주소서.
주의 진리를 따라 나를 인도하시고 가르쳐 주소서. 왜냐하면 주님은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종일토록 주님을 믿고 바라봅니다.
여호와여, 예로부터 한결같으신 주의 크신 자비와 사랑을 잊지 마소서.
내가 어렸을 때 지었던 죄들과 주님께 반항했던 잘못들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나를 기억해 주시기 원합니다. 오 주님, 주님은 좋으신 분이십니다.
여호와는 좋으시고 올바른 분이시기에 죄인들에게 바른 길을 일러주십니다.
겸손한 자들을 올바른 길로 이끄시고 그들에게 주님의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여호와의 언약과 그 말씀을 지키는 사람을 신실함과 자비로움으로 인도하십니다.
여호와여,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라도 내가 지은 수많은 죄악을 용서하여 주소서.
여호와를 섬기며 따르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주님께서 그에게 가장 좋은 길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여호와는 그 사람이 번성하고 그의 자손들이 땅을 물려받도록 하실 것입니다.
여호와는 자기를 공경하고 두려운 마음으로 섬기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생각을 알려주시고 자신의 언약을 가르쳐 주십니다.
내가 언제나 여호와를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내가 덫에 걸리지 않도록 막아주실 분이 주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나를 돌아보시고 불쌍히 여겨주소서. 내가 외롭고 괴롭습니다.
마음의 고통이 말할 수 없이 크오니 나를 이 괴로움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소서.
내 고통과 괴로움을 보소서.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소서.
보십시오. 내 원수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들이 나를 얼마나 미워하는지 보십시오.
내 생명을 지키시고 구원해 주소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해 주소서. 내가 주님께 피합니다.
순수하고 올바르게 살겠습니다. 나를 보호하여 주소서. 나의 소망이 오직 주님께 있습니다.
오 하나님, 이스라엘을 모든 고통과 괴로움에서 건져 주소서. 아멘.